안녕하세요. 이야기꾼 이씨입니다. 저희는 항상 다양한 이야기를 모으기 위해서 시청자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는데요. 오늘은 시청자 먼데이님의 제보 사연을 들고 왔습니다. 먼데이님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야기꾼님. 저는 먼데이입니다. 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대학 시절 겪었던 기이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. 그때를 떠올리면 아직도 등골이 서늘해질 정도로 섬뜩하네요. 이 이야기는 약 십 년 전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일어난 일입니다. 저희 학교는 충청도 산속에 길게 자리 잡고 있었는데 저는 자취방을 싸게 구하려고 후문 근처 산 중턱에 있는 방을 얻었어요. 정문까지는 걸어서 이십오 분이나 걸리는 꽤 먼 거리였지만 친구와 함께 살면서 싼 월세에 만족하며 지냈죠. 그날은 주말이었어요. 친구는 본가에 일이 있어 먼저 올라갔고 집에 혼자 남게 된 저는 저녁으로 치킨을 시키고 냉장고에서 브라더 소다를 꺼내 한잔하며 이불을 뒤집어 쓰고 컴퓨터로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. 치킨을 받아 맛있게 먹던 중 갑자기 똑똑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. 처음엔 옆방에서 나는 소리겠거니 하고 신경을 쓰지 않았죠. 그런데 또 똑똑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이번에는 훨씬 선명하게요. 누구세요? 문 밖으로 말을 걸어보았지만 돌아온 건 대답이 아니라 더 강해진 똑똑 소리뿐이었어요. 혼자 있던 터라 조금 신경 쓰였지만 처음엔 그냥 기분 나쁘게 들리던 노크 소리 정도로 생각했습니다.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던 걸 걷어내고 일어나서 중문과 바깥쪽 철문도 열었죠. 누구신데요? 자취방에 있던 건물엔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많이 계셨고 이분들이 종종 술을 마시고는 층을 착각하고 노크를 하는 경우가 있었기에 혹시 또 층을 착각한 이상한 아저씨가 왔나 싶어서 철문을 확 열어주셨어요. 그런데 바깥은 텅 비어 있었어요. 복도는 어둡고 조용했고 인기척이라고는 전혀 없었죠. 뭐야, 괜히 신경 쓰이게. 중얼거리면서 철문을 닫고 돌아서서 중문을 닫으려는 순간 등 뒤에서 소름이 돋았습니다. 갑자기 생각난 겁니다. 저희 자취방은 철문과 나무로 된 중문이 있는 구조였는데요. 철문은 똑똑 소리가 아니라 텅텅, 그러니까 조금 비어있는 금속성의 소리가 나야 되는 거잖아요. 그 순간 정적을 가르듯 똑 하고 둔탁한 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.
이번엔 바로 등 뒤에서요. 저는 바로 모든 불을 켰어요. 화장실 불까지 전부 켜고 중문을 잠근 뒤 유튜브 소리를 최대한 키운 채로 밤새 뜬 눈으로 버텼습니다. 그렇게 혼자 무서움에 떨며 시간을 보내다가 같이 살던 친구가 돌아올 때까지는 도저히 방에 있을 수가 없어서 다른 친구 자취방으로 가서 신세를 졌습니다. 막상 이렇게 이야기를 다 쓰고 보니 좀 허무한 감이 있네요. 그래도 저한테는 잊을 수 없는 섬뜩한 일이었어요. 이어서 제 룸메이트인 창훈이가 겪었던 이야기를 두 가지 더 들려드릴게요. 그날은 제가 주말이라 본가로 올라간 날이었어요. 저와 반대로 이번에는 창훈이가 혼자 자취방에 남아있던 날이었습니다. 그날 아침에 약했던 창훈이는 늦잠을 자던 중이었고 잠에 들었다 깼다 들었다 깼다 하던 중 갑자기 철퍽 철퍽하고 젖은 맨발로 걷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. 창훈이는 제가 아침 산책을 갔다 와서 샤워를 하고 있는 줄 알았대요. 그래서 금방 다 깼지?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계속 눈을 감고 누워 있었죠. 그런데 소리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. 철퍽, 철퍽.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던 그 순간 창훈의 머릿속을 스친 생각은 잠깐, 지환이는 집에 갔잖아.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창훈이가 눈을 떴는데 침대 너머로 허리까지만 남은 다리가 피를 흘리며 돌아다니고 있었다고 합니다. 창훈이는 그 이후 기억이 없다고 하고요. 이번에도 창훈이 얘긴데 이번에는 꿈 이야기예요. 그날도 마찬가지로 저는 본가에 올라가 있었고 창훈이는 늦잠을 자고 있었던 날이었어요. 꿈속에서 창훈이는 똑똑똑똑 똑똑똑똑 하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. 누군가 마구잡이로 문을 두드리며 창훈아 문 열어줘! 창훈아 나 지환이야 열어줘! 하고 소리치고 있었대요. 창훈은 졸린 눈을 비비며 지환이가 문을 왜 두드리지? 하고 일어나려는 찰나 또 한 가지 생각이 스쳤다고 합니다. 지환이 본가 갔는데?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문 밖에서 들리던 목소리가 낮게 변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안 열어? 그럼 내가 들어간다. 그 말과 함께 문이 벌컥 열렸고 문 밖의 존재를 본 창훈은 공포에 질린 채 꿈에서 깨어났다고 합니다. 네, 먼데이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살다 보면 그게 사람이던 귀신이던 어? 뭔가 이상한데? 라는 생각이 곧 공포로 이어지곤 합니다. 특히 그곳이 가장 안전해야 하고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집이라는 공간일 때 그 공포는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. 별거 아닌 노크 소리에 불과한 똑똑 소리도 날 수 없는 곳에서 나는 소리가 된다면, 그리고 이 위화감을 내가 알아챈다면 이런 섬뜩한 괴담으로 변모하는 것 같습니다.